마음을 열고 두 귀를 열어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성경 이야기에 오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예수님은 정말 죄가 하나도 없으신 분이세요. 하지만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이렇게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는 바로 여러분과 저의 죄, 우리 모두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답니다. 나를 대신하여 죽으셨다는 것을 믿고 고백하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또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 많이 슬픈 일이지만 오늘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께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우리 그 현장에 한번 가봅시다. 성경 속으로 출발! 기쁨의 일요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을 본 사람들 중에 요셉이라는 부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유대 아리마대 고을 출신이었어요. 그래서 아리마대 요셉이라고 부른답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정직하고 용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성전의 지도자였어요. 또한 그는 예수님을 로마인들에게 넘겨준 사람들과는 뜻을 같이 하지 않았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었고 그분이 하시는 말씀을 믿었어요. 아리마대 요셉은 슬펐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장례하려고 총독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했습니다. 요셉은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시신을 내려서 고운 천으로 쌌습니다. 그리고 단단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장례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갈릴리에서 온 여자들도 그 자리에 있었어요. 그들은 요셉이 예수님의 시체를 무덤 안에 두고 굴 입구를 큰 돌로 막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여자들은 장례에 쓸 것들을 준비하러 갔어요. 그날은 금요일이었는데 다음 날인 토요일은 안식일이었어요. 안식일에 사람을 장사 지내는 것은 유대인의 법에 어긋나는 일이었지요. 그래서 여자들은 일요일까지 기다려야 했습니다.
일요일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 요안나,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다른 여자들 몇 명이 다시 무덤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무덤 입구를 막았던 큰 돌이 옆으로 굴러져 있어서 그들은 깜짝 놀랐어요. 여자들은 열린 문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장례했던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졌어요. 갑자기 여자들 곁에 빛나는 흰옷을 입은 사람 둘이 서 있었어요. 여자들은 무서워서 털썩 무릎을 꿇었답니다. 흰옷 입은 사람이 말했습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살아계신 분을 죽은 자 가운데서 찾고 있느냐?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다. 죽음에서 살아나셨다. 여자들은 무덤을 떠났어요. 당장 11 제자에게 알려주어야 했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거의 다 그 이야기를 믿지 않았어요. 그래도 베드로는 무덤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는 안을 들여다보았어요. 헉, 보이는 거라고는 고운 천밖에 없었습니다. 이틀 전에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의 시신을 쌌던 천밖에 없었어요. 죽은 사람의 몸을 시체 또는 시신이라고 한답니다. 예수님이 사시던 그때에는 지금처럼 땅을 파서 시신을 묻거나 또는 화장한다고 하죠. 불에 사람 시신을 태우거나 그렇게 하지 않고 커다란 굴을 파서 그 안에 시신을 넣고 돌로 그 문을 막아놓는 그런 식의 장례를 했습니다. 예수님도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준비했던 무덤에 누우셨어요. 그리고 아주 큰 돌로 그 입구를 막아놨는데 다음날 가보니 그 큰 돌이 옮겨져 있고 예수님은 온데간데 없고 없어졌고 예수님을 감쌌던 천만 남아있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이었답니다. 사람들이 아주 놀랐지만 천사들이 나타나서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라고 기쁜 소식을 알려주셨어요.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신 이 기쁨을 우리 같이 찬양해 봅시다. 우리는 내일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예수부활했으니 할렐루야 할렐루야 만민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천사들이 즐거워. 할렐루야 할렐루야 기쁜 찬송 부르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대속하신 주 예수 할렐루야 선한 싸움 이겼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선한 권세 이기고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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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권세 이긴 주 할렐루야 할렐루야 왕의 왕이 되셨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높은 이름 세상에 할렐루야 할렐루야 널리 광고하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